믿음으로 살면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에베소서 1장 19절에 보면 성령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게 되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예수님을 나의 주님으로 고백하고 싶다고 고백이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성령께서 내 안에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라고 믿게 하셔야만 고백할 수가 있는 거예요. 믿음조차도 성령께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구원은 100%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 오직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이 기뻐하세요. 여러분, 미가 선지자가 유다 백성들에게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라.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삶의 초점을 맞추고 살아가라고 그렇게 촉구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이루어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해드리고 이웃을 향해서는 은혜와 복의 통로가 되고 내 자신에게는 기쁨과 행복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삶의 초점을 맞추고 사는 것이 최고의 복이고 최선의 삶이 됩니다. 그 다음 오직 믿음으로 살면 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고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받지 아니하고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면 여리고성 무너지듯이 문제가 해결이 돼요. 따라서 삶의 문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오늘 우리의 문제는 믿음이 없는 것이 문제이고, 오늘 우리의 장애물은 믿음이 작은 것이 문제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오직 믿음으로 능력 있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